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Elsa! Elsa! Wake up, wake up! Anna, go back to sleep. I just can't. The sky's awake, so I'm awake. Go play by yourself. Do you want to build a snowman? 여러분, 방금 들으신 이 대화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아시겠나요? 네, 맞습니다. 좀 쉬웠죠? <laughs> 디즈니의 안나와 엘사 캐릭터인데요. 저는 이렇게 디즈니 영화를 너무 좋아하는 바람에 디즈니 영화를 수번, 수십 번 돌려본 결과 이렇게 디즈니 캐릭터들의 성대모사까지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캐릭터들에게 혹시 너 빙의를 한 거 아니니? 라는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캐릭터들의 말투와 동작까지도 따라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원어로 이렇게 자꾸만 대사들을 따라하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는 영어 자체를 자연스럽게 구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것을 발전시켜서 현재 업으로까지 삼고 있는 크리에이터 임한올입니다.
Ohana means family.
Hey, are you a hobo?
This stop is Express Bus Terminal. The doors are on your right.
네, 이런 식으로 저는 영어 성대모사를 포함해서 제 색깔이 잘 드러날 수 있는 저만의 다양한 콘텐츠를 현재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그런 저를 두고 많은 분들께서 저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쟤 좋아하는 걸 직업으로 삼아버린 좋은 예시야. 네. 왜 우리 그런 말 많잖아요. 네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아라. 네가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아라. 네, 저도 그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 중에 한 명으로서 그 말에 굉장히 공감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실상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산다는 것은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만은 않다는 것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하지만 저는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성공하는 방법을 한 가지 알고 있습니다. 오, 네. <laughs> 그리고 처음 이 자리에서 그 방법을 공개해 보려고 합니다. 네. 때는 제가 대학교 2학년 때 모 은행에서 목소리 재능 기부 페스티벌이 열렸었습니다. 이 행사는 이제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 장애인분들을 위해서 일반인들이 목소리 기부를 통해 오디오 콘텐츠를 만드는 행사였는데요. 저는 그때 당시에 목소리 재능 기부라는 개념 자체가 생소했었고 또 관련된 경험 자체가 전무했었기 때문에 그냥 오로지 이 캠페인의 취지가 너무 좋아서 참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쩌다 이렇게 참가하게 된 행사가 그 행사를 참가한 날 저는 집에 큰 충격을 받고 돌아오게 됩니다.
내가 평소에 그냥 아무렇지 않게 대수롭지 않게만 생각했었던 나의 목소리가 누군가에게는 힘이 되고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그때 처음 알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말을 하고 목소리를 내는 것이 이렇게 즐거운 일이었나? 이렇게 가치 있는 일이 될 수가 있는 거였나? 하는 충격에 저는 이 행사에 참가한 이후 목소리 내는 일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목소리, 제 목소리가 활용될 수 있는 프로젝트라면 무엇이든지 참여하려고 다 찾아서 참여해보려고 했고 또 이제 이런 봉사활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녹음 프로젝트에 참여해보기 위해서 계속해서 발음, 발성, 호흡법 등을 공부를 했습니다. 그렇게 연습을 하면서 다양한 분야, 뭐 광고, 교육, 아니면 방송, 게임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제 목소리를 활용한 프로젝트를 진행해 볼 수가 있었고 그 활동이 지금 7년째 이어져 오고 있으며 최근에는 좋은 기회를 만나서 뉴욕의 Museum of Modern Arts라고 불리는 줄여서 모마라고 불리는 뉴욕의 현대미술관의 한국어 오디오 가이드를 녹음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이 모마를 방문해 주신 관광객분들 중에서는 저한테 이제 메시지로 개인적으로 목소리를 통해서 더 풍부한 미술관 전시 관람을 할 수 있었다라고 이제 메시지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저는 내가 어쩌다 좋아서 시작하게 된 일을 남에게도 좋은 일로 만든다는 것이 얼마나 가치 있고 감사한 일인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자, 제가 2015년 학교를 다닐 때 학교 시험 기간이었어요. 같은 과 친구들이 시험 기간 때문에 이제 다 지쳐 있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아, 내 친구들 어떻게 하면 좀 웃기고 힘나게 해줄 수 있지? 라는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 제 친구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가 있었던 모 게임 캐릭터들의 성대모사를 녹음해서 그 오디오 파일을 메신저에 올렸습니다. 이런 거였어요.
니네 이거 할 줄 알아? 어느 것을 고를까? 불이다!
네, 이런 식으로 <laughs> 다양한 캐릭터들의 목소리를 녹음해서 오디오 파일을 올렸는데 그때 친구들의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친구들이 다 지쳐 있다가 갑자기 신나서 야, 이거 너무 재밌다. 근데 이거 목소리뿐만 아니라 네가 성대모사 할 때 어떤 표정 짓는지도 궁금해 라고 피드백을 주었고 이제 친구들이 갑자기 힘을 내니까 저도 덩달아 신이 나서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그때 처음으로 저의 동영상 콘텐츠를 제작하게 됩니다.
이게 제목은 보이는 성대모사였어요. 다른 게 없고 그냥 제가 성대모사 하는 거를 휴대폰 카메라와 윈도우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으로 만든 이 영상은 제가 제 개인 SNS에 올리자마자 제 친구들이 보고 제 친구의 친구들이 보고 제 친구의 친구의 친구들이 보면서 이 게임을 좋아하던 전국의 많은 학생들 사이로 퍼지게 되었습니다. 네. 뭐 이 영상으로 수익을 낸 건 아니었지만 제 입장에서는 대박이 난 거죠. 그래서 그것을 계기로 친구들보다 더 많은 분들로부터 응원의 메시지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 SNS에 영상 콘텐츠를 저는 목소리를 활용한 콘텐츠들을 하나둘씩 올리기 시작했어요. 이제 성대모사도 했었고 또 저의 조금 낮은 목소리 톤을 활용해서 밤에 듣기 좋은 라디오와 같은 이제 사연을 읽어주는 콘텐츠도 함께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아, 내가 이렇게 완성도 높은 것도 아니고 영상 편집도 서툴고 더군다나 뭐 내가 목소리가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것도 아닌데 저의 콘텐츠를 통해서 같이 웃고 울고 심지어는 생활에 좋은 변화까지 생겼다라는 피드백들을 받으면서 저는 결심하게 됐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좋아하는 일을 하는데 이게 내가 좋아하는 일에서 그치지 않고 남에게도 즐거움과 힐링이 되어줄 수 있다면 내가 한번 이 길을 걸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그 컨텐츠 제작을 하는 일이 항상 순탄하지만은 않았어요. 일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영상 편집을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공부를 했어야 했고 또 양질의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수많은 시행착오가 필요했습니다. 가끔씩이었지만 이유 없이 좀 모진 댓글을 받아야 하기도 했고요. 그치만 그것들이 모두 무색할 정도로 많은 분들의 긍정적인 피드백에 힘입어 저는 어떻게 하면 나뿐만 아니라 모두가 즐거워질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 수 있을까를 끊임없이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가 그 과정 자체를 즐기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덕분에 지금까지도 그 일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지금은 크리에이터라는 이름으로 이 동영상을 제작하는 일을 업으로까지 삼고 있으려니 이제는 많은 분들께서 저의 전공을 궁금해하십니다. 저는 한양대학교에서 실내 건축을 전공했습니다. 네, 정말 뜬금없죠. <laughs> 네, 실내 건축을 전공했는데 제가 원래는 손으로 뭘 쪼물쪼물 만드는 걸 좋아했어요. 그래서 입시 생활을 하면서 아, 이번에는 내가 내 손으로 사람들이 이용하는 공간을 조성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실내 건축을 전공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내 건축을 전공으로 선택을 한 이후에는 오랫동안 제 꿈은 테마파크 디자이너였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미 아시겠지만 저는 디즈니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디즈니의 그 마법과 환상 이런 것들이 깃든 공간을 사람들에게 조성해주면 얼마나 행복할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하지만 보시다시피 제가 지금 테마파크에서 디자인 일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은 실내 건축은 접으신 거겠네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꼭 그렇게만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최근에 주력해서 제작을 하고 있는 컨텐츠가 있는데요. 바로 소리와 영상으로 행복한 공간감을 주는 ASMR입니다. 제 컨텐츠를 보시는 분들이 이 동영상으로 어떤 특정한 상황과 공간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컨텐츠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뭔가 환상적인 기분이 들 수 있도록 저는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가는 듯한 상황, 아니면 해외 멋진 리조트에 와 있는 상황, 아니면은 우주에서 우주선을 타고 모험을 하는 듯한 상황을 동영상으로 표현을 해보고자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느 날 집에서 소위 방콕이라고 하죠. 방에 콕 들어박혀 있었는데 그 방 안이 너무 답답한 거예요. 여행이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우리가 마음 먹은 때마다 여행을 갈 수가 있나요? 힘들죠? 그래서 저는 그때 아쉬운 대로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휴대폰 안에 사진첩을 열어서 제가 이전에 떠났었던 여행 그 동영상들을 돌아보기 시작했어요. 그걸 보면서 아, 이때 진짜 재밌었는데, 아, 이때 진짜 설렜었는데 하는 마음으로 보고 있는데 그때 마침 제가 비행기 안에서 찍은 영상을 보게 됩니다. 비행기 창문 바깥으로 보이는 비행기 날개와 그 예쁜 구름들을 보면서 제가 어느 순간 방 안에 있다는 것을 잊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딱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이거 나만 그런 거 아닐 텐데. 많은 분들이 반복되는 일상과 바쁜 일상 속에서 마음만큼은 저기 몰디브에 가 있을 텐데. 그렇다면 내가 이렇게 여행을 떠나는 과정 자체를 한번 생생하게 재현해서 영상으로 담아보면 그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잠시나마 힐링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그 여행 가는 과정을 최대한 디테일하게 살리려고 공항에 가서 티켓팅을 하는 순간, 그리고 좌석 배정을 받는 순간, 기내식을 받는 순간, 난기류를 만나서 벨트를 차는 순간까지도 재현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것이 저의 이 승무원 롤플레이 ASMR 컨텐츠인데요.
이 콘텐츠는 현재 업로드 이후에도 지금까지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지금 조회수가 100만 회가 넘는 콘텐츠로 <laughs> 자리를 잡았습니다.
목적지인 뉴욕까지 예정된 비행시간은 이륙 후 14시간 10분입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승무원을 불러주십시오.
네, 여러분도 집에만 있기 답답하실 때 한번 들어가서 한번 봐보세요. <laughs> 재미있어요. <laughs> 네, 이렇게 저의 ASMR 콘텐츠를 소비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남겨주신 댓글을 한번 일부 가져와 보았는데요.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여행 가기가 더욱 힘들어졌기 때문에 이 콘텐츠를 통해서 대리만족을 할 수 있었다라는 많은 분들의 이야기부터 깊게 잠에 들 수 있더라라는 이야기를 해주신 분들까지, 그리고 이 댓글은 제가 최근에 받고 마음이 많이 울렁거렸던 댓글인데요. 아직도 그러네요. <laughs> 원래 여행을 굉장히 좋아하시던 분인데 투병 생활로 인해서 거동이 불편해져서 좋아하던 여행을 가지 못하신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저의 컨텐츠를 통해서 오랜만에 여행을 했을 때 그 설렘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다라는 이야기를 남겨주셨는데, 저는 이렇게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 남에게도 좋은 일이 되었을 때 비로소 제 삶이 풍요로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그렇게 내가 좋아하는 일을 남에게도 좋은 일로 만들고자 연결시키려는 노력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 저는 어느새 자타공인, 아, 쟤 좋아하는 거 하면서 사는 애야 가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좋아하는 것을 업으로 삼으세요 라고 좀 무책임하게 이야기하고자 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상 속에서 그냥 가볍게만 생각했던 우리들의 취미나 흥미 있잖아요. 그것들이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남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큰 힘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좋아하시나요? 아, 저는 좋아하는 게 딱히 없는데요. 뭐 그런 간지러운 질문을 하세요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질문이 포괄적인 만큼 한번 자유롭게 생각해 보세요. 뭐 운동하기, 노래하기처럼 어떤 특정 행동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강아지, 고양이, 비행기처럼 사물이 될 수도 있죠. 아니면 내 의지대로 혹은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잊고 지내야만 했었던, 이전에 내 가슴을 너무 설레게 했었던 무언가가 있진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좋아하는 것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내가 이것을 왜 좋아하는가? 그리고 이것이 나를 어떻게 움직이게 하는가? 그리고 좋아하는 것을 성공시키고 싶다면 한번 이 한 가지를 꼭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하면 내가 좋아하는 이것을 다른 사람에게도 좋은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
내가 좋아하는 것이 누군가의 결핍을 채워주거나 누군가의 고민을 해결해 줄 수는 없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First, think. Second, believe. Third, dream. And finally, dare. 저의 영원한 우상 월트 디즈니가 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믿어보세요. 그리고 꿈꿔보시고 실행해 보세요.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이 우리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의 하루를, 한 해를, 그리고 삶 전체를 풍요롭게 만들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